신과 함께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지금 이 성령과 우리의 천사, 이, 그럼 천사를 다른 말로 바꾸면 성령이라 부를 수 있죠. 어, 내의 영적인 능력이 여기 들어가 있어. 맞아, 맞아. 그래서 천사 보고, 천사님, 제가 양복이 하얀색입니까?
천사님, 제가 양복이 하얀색입니까?
아니래. 맞죠? 천사는 다 보고 있죠? 이게 성령이야. 이 증거가 있어. 이렇게. 천사님, 제가 빨간 넥타이를 했습니까?
천사님, 제가 빨간 넥타이를 했습니까?
맞대. 천사님, 제가 까만 마스크 했습니까?
천사님, 제가 까만 마스크 했습니까?
아니래. 천사님, 제가 하얀 마스크 했습니까?
천사님, 제가 하얀 마스크 했습니까?
맞대. 천사님, 제가 잘생겼습니까?
천사님, 제가 잘생겼습니까?
맞대.
맞죠?
잘생겼대.
<laughs> 잘생겼다고 나오네. 일단은 못생겼다. <laughs> 못생겼습니다.
이, 자, 이 진인의 얼굴은 잘생긴 얼굴이에요.
네?
어, 잘생긴 얼굴이야. 어, 천사님, 제가 지게꾼입니까?
천사님. 천사님, 제가 지게꾼입니까?
아니래. 천사님, 제가 의사입니까?
천사님, 제가 의사입니까?
맞대. 천사님, 제가 우리나라에서 손꼽는 의사입니까?
천사님, 제가 우리나라 손꼽는 의사입니까?
아니래.
<laughs> 아니라고 나오네.
<laughs> 자, 또 하나 천사한테 물어요. 천사님, 제가 진인이 맞습니까?
천사님, 천사님, 제가 진이 맞습니까?
맞대. 천사님, 제가 금산사, 저는 미륵부처가 있는 곳에서만 태어났는데 금산사 있는 데 태어났지?
천사님, 네, 금산사 밑에 정토사, 미륵 정토사, 정토사.
미륵 정토사 있는 데 태어났지? 천사님,
천사님,
미륵이라는 단어는 타 종교에서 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초종교니까 모든 단어를 쓸 수가 있어. 천사님, 제가 미륵과 인연이 있습니까?
천사님, 제가 미륵과 인연이 있습니까?
있다고 그러지. 천사님, 제가 미륵입니까?
천사님, 제가 미륵입니까?
그렇다고 그러지. 진인은 미륵이란 말이야. 진인은 미륵이야, 그 자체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미륵의 화신이야. 미륵이 와 있는 거야. 그거는 내가 만들어낸 것들. 그런데 타 종교의 미륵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말하는 미륵이란 말이야. 맞죠? 그러니까 진인은 미륵이니까 여러분들이 미륵을 보고 이게 미륵이다 이렇게 알 정도로 돼 있지 않아. 이렇게 위장이 돼 있어. 위장이. 알겠죠? 마누라하고 과자 하나 가지고 싸워. <laughs> 무슨 이해가죠? 마누라하고 행선지 가지고 일로 가는 게 좋아, 일로 가, 일로 가 이러다 싸워. 그것도 진인이야. 애기 같아. 무슨지 알죠? 늙은 노인하고 틀려. 아무리 나이 들어도 세 살밖에 안 된 사람처럼 철딱서니 없이 보일 때도 있어. 맞아, 맞아요. 그게 진인이야. 그래서 지금 지구에 한 명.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럼 진인은 내가 만드나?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전생의 업보에서 올라온 거야. 올라와서 내가 올 걸 알고 만나게 된 거야. 맞죠? 어, 지구에서 한 명. 음, 누가 봐도 신인은 미친놈 같고 진인, <laughs> 진인은 어린애 같아. 맞아, 맞아요. 어, 이렇게 무섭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를 알아보기가 어려워. 그 여러분들은 근엄한 종교 지도자들 보면 허, 이러면서 진짜 진인과 신인은 저 지금 사기꾼 아니야 저거. <laughs> 맞죠? 여명은 어둡단 말이야. 밝아오는 빛은 이게 어둡게 보여요. 맞죠? 어. 자, 들어가요. 자, 다르죠? 일반 종교의 성령은 그들이 주장할 뿐. 맞죠? 여기는 실상을 보여줘. 음. 이게 이대합니다. 그 대신 영원 불멸이야. 이래 놓아. 손바닥 내요. 빨리 내. 아프죠? 어? 진인도 아프단 말이야. 진인도 아프다는 걸 느껴. 맞죠? 자, 진인의 나이가 지금 몇이지?
육십일.
육십일죠? 그럼 진인의 나이가 육십, 제 나이가 육십입니까? 그러면?
신임, 천사님 제가 나이가 육십입니까?
천사님, 제 나이가 육십일입니까?
천사님 제 나이가 육십일입니까?
맞죠? 그러면 이 천사는 성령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있는 집도 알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수백억 가지의 에너지 들어가 안 들어가? 다 들어가는 거야. 그게 성령이라는 천사의 능력이. 나와 안 나와? 이 사람의 나이도 안 보이는 것도 알고 보이는 것도 다 알아. 그리고 이 사람의 미래도 다 알고 이 사람의 주민번호, 이 사람의 비밀번호 다 알아 몰라? 전부 다 모르는 게 없어. 천사. 재밌잖아. 이게 진짜 백이 여러분 앞에 성령을 보여주는 거예요. 알겠죠? 어. 알겠지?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여기서는 이걸 성령이라고 그래. 종교에서. 그죠? 성스러운 영이다. 그죠? 여러분들의 이 천사는 엄격히 말해서 글자를 다르게 표현해야 돼요.
신. 무슨지 알겠죠? 신의 영, 영이야. 신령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신령이라고 하니까 철령이라고. 알겠죠? 그러니까 이걸 부를 때 철령이 들어가는 거예요. 철령. 그래서 여기는 성령. 이거는 성인은, 성인은 뭐예요? 성인은 인간들이잖아. 성인의 영과 하늘의 영이 다르다 이 말이야. 무슨지 알죠? 응? 이거는 온갖 조화를 다 부려. 모르는 것이 없고, 여러분들이 집에 가면 바늘도 에너지가 들어가 있어. 실도 들어가 있어. 벽도 들어가 있어. 묘도 한 삼천 개가 명당이 돼 있어. 가보면. 맞아, 맞아. 그건 누가 한 거야? 철령이. 철령이 한 거야. 인간의 능력으로는 한 군데도 못 가. 일 초 만에. 맞아, 맞아. 근데 그 영 초 만에 철령을 넣는 순간, 천사를 넣는 순간, 아, 축복을 받는 순간, 이걸 받는 순간 수백억 가지가 바뀌어 안 바뀌어? 착 다 바뀌어. 음, 이제 이해가죠? 어, 감히, 감히 일반 종교를 하늘궁에 비교하면은 그것도 벌 받는 거예요. 그것도 중대한 범죄를 짓는 거예요. 맞죠? 음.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